안녕하세요, 재키찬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2010년부터 시작해서 15년 가까이 동물들을 위해 활동 중인 카라에 왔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는 이곳은 2018년도에 지어진 건물인데요. 번식장에서 구조된 아이들이 임시보호 장소에 있다고 해요. 같이 한번 확인해보고 봉사활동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정원도 꾸며져 있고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직원 한 분이 와서 도와주시기로 했거든요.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봄센터 입양팀 박아름 활동가라고 합니다. 동물권행동 카라에서 이제 입사해서 활동가로 일을 한 지는 한 10년 조금 넘었어요.
10년이 넘으셨다고요?
네, 네.
엄청 오래되셨네요.
그런가요? 이곳은 동물권행동 카라의 더봄센터이고요. 구조된 보호동물들이 돌봄을 받고 있는데요. 개, 고양이 합쳐서 한 400여 마리 정도 여기서 지내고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동물병원이고요. 안녕하세요. 저 수의사님, 활동가님, 네, 이렇게 해서 전일, 네, 다 계시고요.
아, 수의사님이 상주하고 계시나요?
여기서 이제 구조된 동물들 치료나 건강관리.
저 보호소에 수의사님이 상주해 계시는 거 처음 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사실 월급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근데 저희가 워낙 이제 구조된 동물들, 또 보호하고 있는 동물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치료비도 굉장히 만만치 않아요. 저희가 외부로 나가는 또 시간이나 이동이나 이런 인력 뭐 이렇게 부족 문제도 있고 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비용도 더 절감이 되고 여기는 이제 대형견 친구들.
와, 진짜 크다.
데이니, 데이니.
와,
데이니는 카라에서 제일 큰.
제일 커요?
네.
저보다 클 것 같은데. 와,
레이니. <laughs>
진짜 크다. 아, 이 실내가 있고 실외가 있나요?
네, 바깥으로 나갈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아이들 프로필이 있고, 뭐 이제 어디서 구조됐는지, 그리고 뭐 사람과의 친화력은 얼마나 되는지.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준비실. 밥그릇 되게 많아요.
아, 여기서 밥.
밥그릇.
쭈글쭈글해졌네.
이제 애들이 크다 보니까 조금만 씹어도 이제 저렇게 자국이 많이 나요.
저거 다 씹은 거예요?
네, 네. 밥을 좀 격하게 먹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와.
문이 다 유리문이네요.
네.
어,
<laughs> 저희가 여기 지어지기 전에 독일의 티어하임이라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보호소가 있잖아요. 견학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벤치마킹해서 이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지자체 보호소나 이런 데서도 직영보호소 짓기 전에 더봄센터 오세요.
아, 귀여워.
이제 여기서부터는 번식장에서 구조된 아이들.
아,
네. <laughs> 너무 귀엽죠?
아이, <laughs> 귀여워.
<laughs>
똑같이 생겼네요.
바닥에는 바닥 전기 난방이 되고요. 위에 공조기가 돌아서 공기순환도 해주고 온도 조절해주고 있어요.
아,
두 개의 견사마다 외부 테라스 하나를 공유해요. 그래서 합사가 가능한 친구들은 같이 열어주고 나가서 이제 바람도 쐬고 햇볕도 쐴 수 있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놀이터이고요. 인조잔디, 천연잔디, 돌 이렇게 해서 다양한 촉감을 느끼면서 산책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문을 열어주면 바로 이제 견사에서 놀이터까지 또 나갈 수 있도록 연결을 해놨어요. 네, 이거 <laughs> 강아지들 이제 네, 개모차요.
개모차인가요? <laughs> 와,
아까 놀이터 이런 데 갈 때 타고 이제 산책하는 네, 공간이에요.
아, 아픈 친구들.
네.
어, 개모차네.
네.
대박이다. 되게 세심하다고 느꼈는데 문도 여기 보면 다 통유리고 아까 보면은 개모차도 있고 <laughs> 가운데 보면은 운동장도 있고 전체적으로 되게 세심하고 깔끔하고. 와우. 오.
강아지들 줄 매고 산책하는 공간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 슬로프는 1층에서 2층 옥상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휠체어를 탄 사람이나 동물도 쉽게 오를 수 있는 각도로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여기가 다 억새예요.
어,
저 가을에 여기서 찍은 사진이거든요.
대박.
노을도 딱 가을에 진짜 멋있어요.
어머나, 너무 귀엽다. 얘 왜 이렇게 작아요?
화성 번식장에서 구조된, 네.
아, 화성번식장.
걔네들이 좀 작아요.
그쵸, 많이 작죠.
1층, 네.
근데 얘는 진짜 작다.
<laughs> 진짜 발발거리고 잘 다닌다.
저 처음 보시잖아요.
이쪽으로. 네.
네.
얘는 오노라는, 이름이 오노라는 친구이고요.
오노? 사랑을 엄청 좋아하나 보네요.
네, 한 6살 정도 됐어요.
6살인데 이렇게 작다니.
<laughs> 여기는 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이고, 여기서 이제 사회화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좀 예민해서 단체 생활이 어려운 친구들.
약간 문제가
<laughs>
아까 이 친구 다리 절던데.
친구는 에지라는 친구이고요. 구조됐을 때부터 다리가 이제 굳은 채로 들고 있었어요. 굳은 지 오래돼가지고 수술을 할 수가 없다고 해가지고. 근데 잘 다녀요. 잘 뛰고요. <laughs> 잘 걷고 건강에는 이상이 없어요. 교육장으로 사용하던 곳인데 저희가 이제 번식장에서 아이들을 많이 구조해와서 견사 부족으로 인해서 여기다 울타리를 치고 돌봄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 한 50여 마리 정도 있고요. 어디 갔다 왔어? <laughs> 검사.
이 많은 친구들이 그래도 서로 잘 지내나 봐요?
네.
이렇게 풀어놔도.
오, 네. 얘네들은 다 성격이 좋아가지고 잘 지내고요. 가끔 조금 투닥거리긴 하는데
활동가님, 이 많은 아이들 이름 다 외우시나요?
아니죠.
<laughs> 너무 많은데요?
<laughs> 누가 물어보면 이제 여기서 찾는 거예요. 자, 너가 누구냐 이러면서 찾는 거예요. 좀 오래 있었던 친구들은 좀 잘 많이 기억을 하는 편이고 또 새로 오면은 또 다시 외워야 돼가지고.
네. 아, 그쵸.
네. 시간 되실 때 동안 아이들 오줌 싸면 이거 펄프로, 그리고 응가 싸면은 얘들 좀 먹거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그니까요. 아까 충격적인 현장을.
네, 여기.
야, 뭐. 똥 먹은 거예요?
제인이? 지금요?
이게 된장처럼 생겼네.
너희 막 똥 먹고 나 핥아주는 거야? <laughs> 아, 내 똥 냄새 입에서. <laughs> 너 입냄새 대박이야.
애들이 엄청 좋아하네요. <laughs>
원래 하루 종일 같이 있는데.
아,
그지?
아까랑 진짜 다른데요, 반응이?
<laughs>
아이고. 그지?
<laughs> 꼬리 봐.
어이, 신나. 가자, 가자, 가자.
더 조그마네?
저희 홈페이지에서 입양 신청.